그래.
좀, 좀 술만 더 먹고. 아.
엄마는 뭐 타?
엄마.
어, 엄마가 누구 타는데?
아, 아버지는 엄마 타고 쌕쌕거리고 할머니는
어, 어, 그 다음에 옆에 앉아 뭐 하는데?
아들 낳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 여기 터미널이네. 내가 이거 유튜브에 올리거든.
아,
유튜브에 올리면 전 세상에 다.
아저씨 좀 나시네. 난 옷에 묻어요 쓰레기. 그러니까.
여기가 통영이야, 통영? 통영 중앙시장 앞에 항구, 항구?
저 가면 아, 그 옛날 칼질이 뭔데 진짜 맛있더라.
아, 쌤,
할매 할매가 했는데 진짜 맛있다.
저건 확실해.
뭐, 뭐, 무슨 분이 한다고?
왜
왜 분이세요? 아, 여기 무슨 분이세요? 뭐, 가고들, 가고도 아니구만.
수암이 시간이 어디 어느 그만 요리 잡아. 여자도 좋아, 할매는 좋아 임마.
호살이세요, 호살.
여자도 좋아.
아니, 감당하겠냐, 그래.
아, 고정 강만할 거야.
네 살도 좋아, 스무 살도 좋아.
아, 쌀 수 있어?
오케이.
진짜? 아. 아니, 내가 지금 발이 좀 넓어요. 넓은데, 우리 집이 삼 살인데, 제가 삼 살이 최고거든? 오는 놀방 같은 내름 되면 애들 지금 알아. 전화해서 막 스무 살, 스물한 살, 내가 전화하면 다 온, 온들에 오거든.
이야, 카메라 있었는데.
형님이 가면 이, 이 나이에 스무 살, 스무 살 감당이 내가 그 얘기라 지금.
왜 카메라 있네? 왜 카메라 있던데?
어?
됐어. 저 백 킬로미터.
나는 내가 지금 저 전화번호 딱 올려가지고 딱 가면 스물세 살, 네 살짜리인데 올 수 있어요.
고속도로가? 아, 당연히.
내 가는 노래방. 근데 형님이 가는 그거를 와가지고
뭐, 임마. 스무 살도 좋아 임마.
아, 지랄 하는데, 씨. 아, 이걸 싸우지 못하고 돈, 돈이 아깝다, 이거 자식아. 에이, 형님 지난주 자식아, 내가. 아이, 인간아.
신영호. 이게 스물 만원이다.
내가 가득하게 내가 형 다 손만 잡고 있다. 다 필요. 아,
다 필요 없단다. 손 받으면 된다.
내 평생에 이렇게 다, 다 손잡고 잡아, 잡아온 게 처음이다.
손에 무좀 생기겠어요.
내 우리 모친이나 우리 형수도 손 이렇게 잡아서 내가 이십 분 정도 가, 간 적 있지만 이렇게 따져서 처음이다.
아, 맞다, 맞다. 아, 내가 고맙다.
우리 모친이 내일 모레 생일이거든.
아, 아, 내가 이제 영, 영어로 있고, 뭐, 저리, 저리 분야하고, 고맙고.
일요일날 생일인데 내가 이래서 못 가. 내가 진짜 평생에
내가 이제 바람피는 좋아해.
저는 큰일 났다, 야.
결혼해서 결혼해서 십칠 년 만에 한 번도 안 하는데 우리 유일하게 이번에 미안해 죽겠더라고.
어, 뒤에 때문에. 너, 이거 어떻게 되냐?
아, 내가 진짜 바람피는 좋아, 진짜 좋아하거든.
이거 내가 어떻게 되냐?
뭐 어머니 할래 어디 할래 이거
바람피니가 바람피는 진짜라. 내가 놀라는 진짜 좋아해.
진짜 이상 다 내 손
저번보다 영어 오면 갈라는데, 아직도 전화하더라고.
왜 이럴까?
내가 고맙지.
빨리 해야 돼.
나 이제 살아도
오늘
어,
본인보다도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이 소리 너무 따라한 거야.
잘해, 임마. 아, 너희 잘해, 임마.
저 조남생이다 이거.
내가 잘못하면 조남수면 그 누가 진짜. 팔아, 그 팔았나?